자, 션타임의 시장 포커스 NOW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 유월 십육일 현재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시장 포커스 NOW 통해서 전날에 있었던 움직임에 대한 시장 분석과 그리고 오늘 있을 움직임에 대한 시장 예측 잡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일부터 잡아보도록 하죠. 자, 오일 같은 경우에는 팔월물로 변경했습니다. 자, 팔월물로 변경하시길 바랍니다. 자, 월물이 변경됐다 하더라도 방향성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자, 어저께 다시 한 차, 어, 에, 그저께 발표되었던 원유재고 지표 발표로 인해서 한 차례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역시나 지금 현재 하단 추세선 부근 대마디에서 반등하면서, 어, 반등하고 쪽 소폭 지금 그 하락폭이 멈추면서 횡보, 저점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주말 시황 분석편에서 잡아드렸다시피 오일 같은 경우에는 매수 모멘텀이 매도 모멘텀보다 형성되기 더 쉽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카타르의 분쟁은 곧 곧바로 이제 곧바로 사그라들 예정이고요. 왜? 카타르가 그 오일과 오일과 석유 수출에 많은 거의, 어, 국, 어, 국내 총생산의 팔십 퍼센트 정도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 사우디와 그리고 아랍에미리트 등, 어, 많은 주변 국가들이 사-, 어, 카타르가 오이, 오일과 그 가스 생산, 가스 수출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지장을 주고 있어요. 이런 판국에 카타르가 뭐 두 손 두 발 다 들 수밖에 없겠죠. 자, 경제적인 요인으로 따져봤을 때 카타르의 분쟁은 곧바로 사그라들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어, 전주에 이어서 이번 주 역시 원유재고 지표가 하락하는, 상승하는 모습 보였지만 아직까지 이렇게, 어, 상승한다 하더라도, 어, 이게 유가, 미국 유가 생산량이 증산세로 변환됐다라고 판단짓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어려운, 어려운 감이 없잖아 있어요. 또한, 어, 지금 오펙에서 진행되었던 이런 감산 추가 연장 자체가, 어, 카타르의 분쟁이 사그라들면서 오일이 다시 치고 올라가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일은요, 전 파동의 저점, 자, 사십, 사십사 점 오공 달러 부근에서 반등 나오면서 한 차례 상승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다만 우리는 이 언제 매수, 매수 대응한다, 이 매도 추세선 이탈됐을 때부터, 매도 추세선 이탈했을 때 그때부터 적극적인 매수 신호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현재로서는 매도 추세선 이탈 신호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금.
자, 금 같은 경우에는, 어, 전, 전전날에 발표되었던, 네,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지금 꾸준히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제가 전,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달러는 이미 구십육 점 오공 포인트를 기준으로 바닥이 나왔습니다. 자, 구십육 점 오공 포인트를 바닥으로 다시 재차 반등하면서 달러가 백 포인트까지 상승하는 모습 보일 텐데요. 자, 달러가 상승함에 따라서 안전자산인 금은 하방 압력을 받게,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금 같은 경우에는요, 매도 모멘텀이 그대로 유지될 예정인데요. 어제에 이어서, 어제에 이어서 천이백사십 라인선까지 꾸준히 매도 대응 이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은 추가적으로 천이백사십 라인선까지 추가적인 하락 예정이고요. 자, 이미 이번 주 초에 말씀드렸듯이, 음, 상단 추세선 안으로 내렸기 때문에 천이백사십 라인선이 아니라 추가적인 하락은 천, 아, 천이백 백 라인까지도, 천이백십 라인선까지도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갈 수도 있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천이백사십 라인선까지 매도 대응 이어가시도록 하고요. 그 이후에 추가적인 흐름 보고 다시 매도 신호 드릴 수, 추가적인 추세, 추세 신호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어저께, 어, 신호 받아서 매도 진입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유로. 자, 유로 역시나, 유로 역시나 다, 아, 금, 미국의 금리 인상에 대한 조정 부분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자, 유로 증시는 다시 한번 뭐 하락하면서 유로의 하락세를 더욱 부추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더욱이 단, 달러가 상승함에 따라서 유로 자체적으로 내부적으로 지금 하락하고 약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유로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일 라인선까지, 일 점 일일 라인선까지, 네, 일 점 일, 아, 잘못 적었네요. 일 점 일일 라인까지입니다. 일 점 일일 라인까지 추가적인 하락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일 점 일일 라인까지요. 아, 정정하겠습니다. 정정하겠습니다. 자, 일 점 일공 라인까지 맞습니다. 자, 일 점 일공 라인까지 추가적인 하락을 이어가게 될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올라왔을 때, 올라왔을 때 상단 매도 추세선에서 매도 진입 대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 점 일공 라인까지, 일 점 일공 라인까지 매도 대응 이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에스앤피. 자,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금리 인상 발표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고점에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형태를 여러분들이 제대로 보시면은요, 어, 아마 뭐가 떠오르실 텐데, 이게 지금 뭘 끼고 있죠? 바로 W 파동 형성, 형성 과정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돌파 시도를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연이어서 지금 올라온다면 세 번째 돌파 시도 구간을 형성하게 될 텐데요. 자, 어, 상단과 하단에 일정한 마, 대마디를 두고 그 폭 안에서 W의 형태로 지금, 아, 횡보하는 모습을 W 파동이다라고 일컫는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이 W 파동의 돌파 성공 여부에 따라서 한 차례 이천사백팔십 라인선까지 추가 상승할지, 혹은 실패한다면은 다시 매수시장 이탈해서 이천삼백사십, 이천삼백오십 라인선까지는 무난하게 또 추가 하락하게 되는 계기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W 파동 형성, 형성, 형성됐고요. 이탈 신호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탈했을 때 바로, 어, 네, 바로 신호 드릴 수, 바로 추세 신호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그 전까지는 어, 꾸준히 마디매매로 일당만 챙기시면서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리 변화로 인해서 상당히 많은 시장의 변화가 있는 모습이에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금리에 대한 부분들이 선반영되었다고 시장이 판단해서 아직까지는 별다른 흐름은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더욱더 가파른 흐름이 앞으로 이어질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 포커스 나우로 시장 방향성 제대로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시장 포커스 나우는 여기까지.